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오늘은 우리가 지금까지 묵상한 골로새서의 내용을 짧게 말씀드리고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골로새 사람들은 경제적인 열등감이 너무 심했고 이 자기가 사는 지역에 대한 애착이 없었기 때문에 옆에 있는 부자 동네죠. 뭐 부자인 에베소와 히에라폴리스를 정말 동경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뭔가 유행하다 싶으면 그게 문화든 종교든 다 받아들이면서 그들의 정체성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이들의 삶이라는 것은 이 바다 위를 떠다니는 해초 같은 인생인데 조류가 왼쪽으로 흐른다. 저항을 안 해요. 그들도 왼쪽으로 떠내려가고 조류가 오른쪽으로 흐른다. 그럼 또 오른쪽으로 가면서 영적으로 계속 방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삶에 대해서 그 누구도 문제가 있다고 말을 안 했어요. 그저 우리는 트렌드에 밝을 뿐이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바울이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처음으로 해준 말이 뭡니까? 어제 본문이죠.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말씀처럼 이제는 이 바다를 떠다니는 해초처럼 살지 말고 예수 안에 뿌리를 박고 굳게 서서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 위에 굳게 서라는 거예요. 해초가 되지 말고 나무가 되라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를 말하면서 너희가 이제 교회가 됐으며 교회가 뭔지에 대해서 말을 해준 거예요. 그럼 여러분, 교회가 뭡니까? 여러분, 만약에 사람이 팔십 년의 생명을 얻고 싶다면 세상에 아무데나 뿌리를 박고 거기서 살면 돼요. 그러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팔십 년은 살아요.
제가 요즘에 정말 신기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제가 교회 외부를 인테리어하면서 바닥을 전부 벽돌로 깔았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요. 요즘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벽돌에 습기가 스며들었는데 신기한 건 벽돌인데도 그 약간의 습기가 있으니까 이끼들이 벽돌에 뿌리를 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든지 뿌리를 박잖아요. 생명이 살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여러분, 이 이끼가 나무처럼 자라는 날이 올까요? 물론 이 종자의 문제도 있겠지만 만약 종자가 좋은 나무씨가 같은 자리에 떨어졌다고 하죠. 그럼 그 나무씨는 거대한 나무로 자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럴 수가 없죠. 그 이유가 뭡니까? 이 씨가 벽돌 위에 떨어졌거든요. 내가 떨어진 토양이 벽돌이에요. 벽돌에 뿌리를 박은 이상 이끼 같은 존재 이상은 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나마 벽돌에 물기가 마르면 싹 다 말라 죽습니다. 그런데 어떤 존재가 열매를 맺고 새들을 쉬게 하는 거대한 나무가 된다고 할 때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 뭡니까? 반드시 비옥한 땅과 내가 만나야 되는 거예요. 씨의 종자만 좋다고 자란 게 아니라 나무를 거대하게 만드는 토양이 좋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사람이 이 땅에서 어디에 뿌리를 내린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인간은 팔십 년을 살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끼가 아니에요. 우린 사람입니다. 원래 사람은 팔십 년 살, 팔십 년만 살다가 이 죽음을 경험하는 존재가 아니라 영생하도록 창조됐거든요. 원래 인간의 창조 계획 안에는 죽음이라는 이 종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원래 창조받은 계획대로 영생하는 존재가 되려면 반드시 인간이 조건을 만나야 되는데 그 조건이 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만나야 돼요. 그리스도가 나의 토양이 돼야 된다는 거죠. 왜요? 부활의 생명은 예수님 안에만 있기 때문에 사람이 영생하는 나무가 되려면 그 영생을 공급할 유일한 토양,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돈 많은 기업의 회장님이 돼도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 칠십 년 살고 끝이에요. 그 이상 못 넘어가요. 여러분, 세상의 토양은 그 이상의 생명을 공급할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영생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영생이 하고 싶어서 예수님께 내가 뿌리를 내리겠다라고 내가 마음 먹으면 그게 됩니까? 답이 뭐냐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구원받은 사람을 나무로 표현하는데 이렇게 나무로 표현하는 이 독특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 동물만 돼도요, 내가 쉴 곳, 내 거처를 능동적으로 선택할 수 있지만 나무는 내 토양을 내가 선택하지 못해요. 아무리 좋은 종자의 나무라고 해도 누가 나를 시냇가의 땅에 심어줘야 나는 뿌리를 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나무는 전적으로 수동적인 존재예요. 마찬가지로 사람이 예수님께 뿌리 박은 교회가 된다는 건 내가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전도를 해보신 분들은 뼈저리게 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 믿으면 얼마나 좋은지 설명해주고 애를 쓰고 왕처럼 대접해서 겨우 교회를 모시고 와요. 여기까지는 인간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들리는 건요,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못해요. 여러분, 세상에는 죽어도 성도가 못 되는 사람이 있어요. 죽어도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건 노력의 영역이 아니거든요. 내가 예수님께 뿌리박은 교회의 일원, 즉 성도가 된다는 것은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서 성령님이 나를 예수님께 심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말씀이 들린다. 그리고 내가 오늘 교회에 뿌리를 내렸다는 것은 내가 내린 선택이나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해주신 기적의 영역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엄청난 기적이요, 오늘 소아시아의 변방 골로새 교회 성도들한테 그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 땅에서는 비록 경제적으로 힘들게 살았지만 예수님 말씀 위에 잘 서 있으면 그들이 영생을 얻게 됐다라는 거죠. 수지 맞은 거예요. 그러니 한번 얻은 이 기적 같은 구원을 목숨 걸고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여기저기 떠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께 뿌리를 내려야 되는 거예요. 버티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말하는 게 뭐냐면 골로새 성도들이 받은 기적 같은 구원, 이 구원의 뿌리를 뽑으려고 하는 문제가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럼 그 문제가 뭔가? 팔 절은 경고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그러니까 이들이 이미 교회의 일원이 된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들을 미혹하는 철학과 헛된 속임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팔 절 하반절을 보면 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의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밝혀주는데 두 가지로 표현하죠. 그게 뭐냐면 하나는 사람의 전통이고 하나는 초등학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사람의 전통이라는 말이 굉장히 좀 주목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원래 예수님이나 바울이 전통이라는 단어를 쓸 때 이 전통의 의미가 뭐냐면 율법이에요. 그래서 표현도 어떻게 했냐면 장로들의 전통, 조상의 전통, 뭐 이런 식으로 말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은 전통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사람의 전통이라고 말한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이 전통은요, 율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나라나 인종에 상관없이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에게 존재했던 뿌리 깊고 보편적인 전통을 말하는데, 여기서 생각을 해보세요. 창세 이래로 모든 인간 사회에 전수되고 있는 전통 중에 전통이 뭐겠습니까? 그건 딱 하나밖에 없는데요. 바로 그 전통이 죄예요. 이 죄라는 것은 어느 사회에나 존재하고 계속해서 사람이 사람에게 대물림하는 전통 중에 전통이에요. 그런데 어느 시대에나 존재했던 또 하나의 전통이 있는데 바로 그게 거룩입니다. 구속사에서 이 두 가지 전통은 늘 사람에게 전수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떠돌고 있는 이제 구호를 보면 전부 이 두 가지 전통에서 비롯되는데, 죄의 전통이 만들어낸 구호가 있고 거룩의 전통이 말하는 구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이 죄의 전통이 만드는 그 시대의 구호를 뭐라고 만드냐? 바로 그게 철학과 헛된 속임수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이 세상에는 죄에서 비롯된 철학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이걸 철학과 헛된 속임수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이 죄에서 비롯되는 구호라는 건 특징이 있는데, 이게 사람이 듣잖아요. 죄가 외치는 구호는 설득력이 강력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가장 바라는 마음 깊은 곳의 욕구를 끄집어내서 이걸 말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메시지가 내 인생을 사로잡으면 나타나는 결과가 뭐냐? 되게 허무하고 헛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요즘 사람들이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뭐겠습니까? 마음껏, 마음껏 먹어도 살 절대 안 쪄. 이런 말이에요. 사실 요즘처럼 풍요로운 시대에 이 말만큼 사람들한테 위안을 주는 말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요즘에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먹기는 먹는데 우린 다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이거 살찔 텐데, 건강이 안 좋아질 텐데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근데 이런 우리들에게 세상의 철학이 말해주는 게 뭡니까? 너무 위로해주는 거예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마음껏 먹어도 살 안 쪄. 그런데 이런 세상의 철학이 나를 사로잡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음껏 먹으면요, 초고도 비만에 걸려서 온갖 성인병이 찾아오고, 그러다가 당뇨가 오면 이제 세상에 맛있는 건 아무것도 못 먹어요. 이 당뇨 있으신 분들 알겠지만 당뇨병이 뭡니까? 이게 못 먹는 병이에요. 마음껏 먹다가 못 먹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 어릴 때도 이 세상 사는 게 힘든 어른들은 전부 전통적으로 이런 말을 했거든요. 전통적인 언어가 뭐였냐? 다들 돈벼락을 그렇게 맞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대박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들 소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오늘날의 문화가 아니고요. 인간이 살았던 모든 시대마다 전통적으로 사람들은 돈벼락 맞는 꿈을 꿨고 그걸 늘 추구했어요. 그런데 그 돈벼락을 추구하다 보면요, 열심히 사는 삶의 박탈감을 느끼고 돈벼락이 아니라 빚벼락을 맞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죄의 전통에서 나오는 구호라는 게 전부 이런 거예요. 죄는 언제나 인간의 가장 깊은 욕구를 지지해 주는데 그게 헛되다는 걸 분별하지 못하고 거기에 붙들리게 되면 인생의 허무함으로 빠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요즘 시대의 사람들에게 가장 큰 위로와 힘을 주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거예요. 저 제가 생각할 때 이거보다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말이 없어요. 아빠도 당신 하고 싶은 거 다 해. 엄마도 이제 어디 매이지 말고 엄마 하고 싶은 거 다 해. 목사도 당신 하고 싶은 거 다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이요, 요즘 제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이고 저의 가장 깊은 욕구를 정확히 건드리는 말이거든요. 정말 미친 척하고 딱 하루만 저 하고 싶은 거 다 해봤으면 소원이 없겠어요. 그게 저의 소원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요즘 이 상담 프로그램을 정말 많이 하는데 그런 프로를 보면 이 구호 있잖아요. 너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 이 구호를 정말 적용하는 가정들이 있어요. 아빠가요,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엄마가 정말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그리고 애가 자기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절제를 안 해요. 전부 다 해요. 가족들이 서로가 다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상담 프로그램에서 이런 가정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이런 게 콩가루 집안이에요. 그거 하다가 결국에는 눈물 흘리면서 상담받으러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요, 종말의 그날까지 죄의 전통이 말하는 구호가 어느 시대나 존재하는데 이게 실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완전한 초등학문이거든요. 이거에 사로잡히는 순간 인생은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철학이라도 되느냐. 우리가 서, 속아 넘어가고 사로잡히는 순간 인생이 허무함으로 빠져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육체에 유익이 없어요.
그런데 원래 거룩의 전통에서는 정말 하고 싶은 걸 하려면 법칙이 있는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정말 하기 싫은 걸 하는 대가를 치러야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세상에 건강하기 싫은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건강하고 싶죠. 그런데 건강하려면 치러야 되는 대가가 뭐겠습니까? 정말 하기 싫은 운동을 반드시 해야 돼요. 하기 싫은 걸 해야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죽어서 천국 가기 싫은 사람 누구, 누가 있어요? 여러분 불신자도요, 천국 가세요 라고 하면 기분 좋아요. 그런데 천국 가려면, 가고 싶은데 가려면 치러야 되는 대가가 뭡니까? 이 세상에서요, 거룩한 걸 좋아하는 죄인은 아무도 없어요. 저도 거룩하기 싫고 여러분도 거룩한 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데 주님의 몸된 교회에 딱 붙어서 그 힘든 거룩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가고 싶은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 삶의 가장 안 좋은 선택이 뭐냐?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거예요. 거기 따라갔다간 인생 허무함에, 인생이 허무함에 밑도 끝도 없이 빠집니다. 그런데 팔 절을 보면 사람이 속임수에 사로잡히는 이유를 말하는데 이 팔 절이 참 재밌어요. 첫 구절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두려워하라 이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누가라는 표현을 잘 해석해야 되는데 누가라는 표현은요, 지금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유혹하는 구체적인 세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우리를 유혹하는 헛된 거짓말들이 있는데 이걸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집어넣는 세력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누가라는 상태가 어떤 상태냐? 자, 우리가 마트에 가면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이든 술, 담배처럼 우리 몸을 마치는 음식, 망치는 음식이든 전부 다 널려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메시지도 있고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는 헛된 속임수도 있는데 마트에 물건이 널려 있는 것처럼 세상이라는 공간에 이 모든 메시지가 다 널려 있는 거예요. 마치 연기처럼 공중에 다 떠 있어요. 이게 바로 누가의 상태예요. 그런데 팔 절에서 정말 문제 삼는 게 뭐냐면 거룩한 메시지와 헛된 속임수가 널려 있는 세상에서 늘 헛된 속임수에 사로잡히는 내 취향과 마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좋은 메시지도 나, 있고 나쁜 메시지도 있는데 늘 나의 선택은 뭐냐? 나쁜 메시지에 마음이 열리고 귀가 열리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제가 한 번은 정말 답답한 장면을 하나 봤는데 한 여성이 상담을 하러 온 거예요. 그런데 상담 내용이 뭐냐? 이 여성이 남자를 만나는데 완전히 반한 거예요. 그래서 사귀고 있는데 어느 날 남자친구가 우리 집 전세자금이 부족하다고 하면서 이 천오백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여자는 사랑하니까 빌려줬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남자가 그 돈으로 도박을 한 거예요. 그리고 다 날렸어요.
못 갚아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처음 들은 사람들은 전부 다 그 남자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죠. 처음에는. 뭐 그런 놈이 있냐라고 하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야기를 쭉 듣다가 알게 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그 이야기를 듣던 상담사가 말하기를, 아니 세상에 좋은 남자도 너무 많은데 어쩌다가 그렇게 나쁜 남자를 만났냐고 물어보니까 이 여성의 대답이 뭔지 아세요? 좋은 남자, 나쁜 남자의 기준이 뭐냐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가장 좋은 남자 아니냐고. 그래서 나는 다른 조건 따지지 않고 내가 끌리는 사람, 내가 좋은 사람 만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사가 그러면 어떤 남자한테 끌리냐고 물어보니까 나오는 대답이 뭔지 아십니까? 잘생긴 남자한테 끌린다는 거예요. 잘생기면 누군지 묻지도 않고 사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이전 연애사를 들으니까 전부 바람 피워서 헤어지고 돈 문제로 헤어지고 만나는 남자마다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런데도 이 여성은 또 연애할 때 잘생긴 얼굴만 봐요. 그럼 보세요. 이 여성이 도박하는 남자를 만나고 내 돈 천오백을 날렸는데 이게 그 남자가 이상한 거예요? 그런 남자만 골라서 사귀는 이 여자가 이상한 겁니까? 저는 여자 남자 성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남자 여자 입장이 바뀌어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경우에 진짜 문제가 누구냐는 거죠. 이쯤 되면 이 세상에는요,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널려 있어요. 분명히 나쁜 남자도 있고 분명히 좋은 남자도 있어요. 그런데 늘 나쁜 남자를 선택하고 그런 남자한테 끌리는 이 여자가 문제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늘 이 세상, 이 세상은 우리를 구원하는 메시지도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복음을 끊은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그분은 사람을 구원하기 원했기 때문에 어느 시대에나 복음을 보내주셨어요. 분명히 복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는 메시지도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이 헛된 인생을 살다가 멸망에 이르는 이유가 뭐냐면 늘 헛된 속임수에 마음이 끌리는 우리 자신이 문제인 거예요. 늘 그런 것만 선택하고 늘 그런 말에 귀가 솔깃한 거예요. 그런데 또 교회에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면 그거는 안 믿겨지고 그거는 이 뭔가 경계가 되는 거죠. 이렇게 고난을 아무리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는 또 세상 속임수에 마음이 쏠리고 사로잡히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바울이 명확히 말하는 게 뭡니까? 이제 그 반복되는 저주의 고리를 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따르라는 거예요. 선택을 하라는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를 따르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구절을 보면 예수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 뜻이 뭐냐면 예수님을 따르는 삶, 말씀에 뿌리 박은 삶이 결국 내 육체, 내 인생을 위한 가장 좋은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골로새서를 묵상하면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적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 인생의 메시지를 뭘로 선택, 선택하는지에 대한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선택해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생각하길 너무 말씀에 빠지면 균형을 잃어버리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그 반대예요. 여러분, 하나에 집중하지 못하고 온갖 세상 철학과 속임수에 이 눈과 귀를 여는 것은 균형이 아니라 방황이에요. 거기서 이 고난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이라는 정확한 기준으로 죄의 전통에서 나오는 메시지가 뭔지, 나를 살리는 메시지가 뭔지를 분별해야 우리가 세상에 사로잡히지 않고 헛됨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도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아서 세상의 모든 헛된 속임수를 분별하고 영생의 길로만 걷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